네이버tv 뷰티
뱅뱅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네, 다시. 그거, 그거 있잖아요.
어.
애교, 애교.
구독해주세요.
어.
구독해주세요.
애교 없구나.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애교 없지. 얼굴만 있네.
없어요.
네이버tv 뷰티 꾹 구독해주세요.
뱅뱅 꾹 구독해주세요.
<laughs> 네. 여자들의 진짜 조건이 나타났습니다. 뷰티 뱅뱅. 뷰티를 뱅뱅 돌리지 않고 알려드리겠다 해서 뷰티 뱅뱅.
네, 이천십칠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이유리 선배님.
선배님을 도와서 열심히 보조 엠씨를 맡을 배윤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배우이고요. 박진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봄이 돼서 그런지 뷰티 제품들이 여기저기서 진짜 쏟아져 나오는 음. 것 같아요. 정말 쏟아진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것도 써보고 싶고 저것도 써보고 싶고 어 이것도 써보고 싶고 누가 갖고 있으면 나 그것도 사보고 싶고 그러다가 정말 통장이 그냥 통장이 되잖아요. 제로, 잔고 제로. 요거 하나면 요즘에 미세먼지 다 날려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천연비누 하나로도 일단 가능합니다.
어?
<laughs>
클렌징 없이요? 클렌징 없이요?
네, 그럼요. 천연 살균제라고 불리는 그 지솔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인체에 무해한 무독성, 비자극성 물질이에요. 항바이러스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와,
어...
네.
우리 진서 씨 오늘 처음 만났거든요.
네. <laughs>
근데 민낯 괜찮으시겠어요?
어, 직접.
오늘 민낯 공개하신다고 했는데 눈, 코, 입 다 뗄 수 있다는 거죠.
아,
아, 메이크업 지우기 전에 수분도 테스트를 잠깐 해볼게요.
아.
네, 네 환자분.
어, 수분이 네, 수분이 일입니다.
수분 일이에요, 일.
굉장히 건조한 상태에 천연 비누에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거품을 내서요.
네, 거품을 내고 우리 한번 같이
네.
네.
해볼까요? 거품을 내고
얼굴을 좀 문질러 주실 건데요.
네.
각질 피지가 일어나는 부분이 T존이거든요. 그래서 이마랑 코를 먼저 문대시고요.
어,
그리고 볼이랑 턱 순으로 하시면 더 좋으세요.
이유가 있나요?
그렇게 하래요.
<laughs> 그냥 시킨 대로 해요?
<laughs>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리 피디님이 또 빨리 네, 넘어가라고. 사실 막 이중 삼중 세안 하는데 어, 비누로 사실 귀찮을 때 막 그럴 때 있거든요.
네. 저는 비누로만 하기 어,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었는데.
음. 어, 맞아. 모공에서 다 나올까? 막 이런 생각이 있는데.
어, 근데 이게 완벽하게 클렌징이 되는지.
네.
어머, 어머. 어,
풀메였는데, 그죠?
네, 네.
진짜 화장이 다 지워졌어요.
어.
비누로 번지지도 않고.
네.
다 지워졌어요?
네.
네, 한번 볼까요? 어, 깨끗해, 깨끗해.
네, 네.
오.
지운 게 더 예뻐.
지운 게 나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왜 했던 거죠?
지운 게 예뻐요.
네, 이거 보시다시피 네, 천연 비누 하나로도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네, 제가 잠깐 맡았는데 이게 무슨 냄새죠?
색깔도 약간 노란빛이 이게 뭐 혹시 꽃으로 만든 건가요?
어.
아니요, 꽃이 아니고요.
네.
바로 자몽입니다.
자몽?
아, 자몽.
네, 자몽씨 과육에서 추출한 천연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아.
그리고 이 자몽 추출물에는 산화 그 방지 효과가 있어서 피지를 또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에도 상당히 좋고요.
아.
아, 그러면 한번 수분도 테스트 해볼까요? 네, 나왔어요. 우와, 올라갔어.
우와. 어, 진짜.
와,
근데 저는 사실 천연 비누를 좀 이렇게 어, 아까워 아까워 했던 게 뭉그러져서.
아, 맞아.
음,
맞아요.
뭉그러져서
네, 네,
맞아요.
그게.
네.
네.
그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보시면 이 앞에 보시면 거품망이 있어요. 거품망 끈을 그 수건걸이나 고리에 걸어두고 사용하시면요.
어, 네네네.
비누가 건조되면서 조금 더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우와, 어, 진짜 이거
음.
네.
진짜 꿀팁이다.
좋다. 네, 네.
퐁당 이렇게 해서 그럼 더 거품도 좀 잘 나겠다.
아, 그러네요.
어, 진짜 잘 난다.
막.
어, 그럼 이렇게 몸으로 해도 되네.
바로 바디.
어, 그래.
<laughs>
어, 나 진짜 너무 아이디어 <laughs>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민나 씨 훨씬 더 이쁘신데 뭐 따로 화장할 필요 있을까요?
아, 아니요.
아니, 아니, 안 되겠어요? 민나 씨 좀 어떻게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원장님 그래서 나오셨군요.
네네.
네.
벚꽃 메이크업으로 예, 우리 민서
어.
벚꽃 메이크업.
씨를 더 예쁘게 한번 제가 메이크업을 해드릴까요?
벚꽃 메이크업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
네.
벚꽃 메이크업을 처음에 준비를 할 때 일단은 청순함 이 생각이 나겠죠. 피부가 어둡고 칙칙하신 분들은 토너 크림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네.
토너 크림을 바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되는데요. 자, 오늘의 포인트, 이제 제가 블러셔를 초점을 둬서 메이크업을 할 텐데요.
네.
어.
네, 쌍꺼풀이 얇거나 없는 경우는 너무 눈두덩이까지 올라가게 되면 조금 부어 보일 수가 있겠죠. 이때 블랙 라이너보다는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눈매가 조금 또렷해질 수 있도록만, 입술을 매트하게 하는 것보다는 벚꽃이 물든 듯한 것처럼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네. 네.
느낌을 이렇게 해서
어, 청순해.
오, 이쁘다.
네.
벚꽃 메이크업답게 얼굴에 꽃잎이 좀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뻐요.
봄철에 피부가 좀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벚꽃 메이크업에서는 피부도 상당히 중요하죠. 훨씬 더 얼굴이 광택이 나고 피부도 너무 화장이 잘 먹은 것 같아요.
아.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와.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제가 외출을 마치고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요. 이제 클렌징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해요. 얘는 희연 천연 비누로 굉장히 자극이 없고 순하다고 해서 사용을 하는 중인데요. 오늘 얘로 같이 클렌징을 해봅시다. 비누에 물을 묻혀서 비벼주면 거품이 굉장히 잘 나거든요. 얘로 얼굴에 문질러줄게요. 거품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이 희연 천연 비누로 같이 클렌징을 했는데요. 천연 비누다 보니까 굉장히 순하고요. 당김이 없어서 사용하기 좋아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클렌징도 굉장히 잘 되면서 촉촉하고 순한 비누입니다.